만일 그 두려움을 용기로 바꿀 수만 있다면 그 용기는 백배, 천배 큰 용기로 배가 되어 나타날 것이다. 1597년 임진왜란 6년째, 오랜 전쟁으로 인해 혼란이 극에 달한 조선은 국가 존망의 위기에 처하자 누명을 쓰고 파면당했던 이순신 장군이 수군 총사령관으로 임명됩니다. 하지만 그에게 남은 건 전의를 상실한 병사들과 두려움에 가득 찬 백성, 그리고 12척의 배뿐이었습니다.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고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다. 이순신 장군은 지쳐있는 백성들에게 사기를 북돋아주며 죽을 각오를 다하여 전투에 임하게 됩니다. 330척에 달하는 왜군의 배가 북상하여 모두가 패배를 직감할 때에 이순신 장군은 단 12척의 배를 이끌고 명량 바다로 향합니다. 다른 함선들이 겁을 먹고 있을 때에 이순신의 대장선은 물러나지 않고 물살을 이용하여 왜군을 격파하고 전쟁은 이순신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이순신 장군도 위기가 오자 두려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두려운 마음 앞에 굴복하지 않고 끝까지 부딪히고 나아갔을 때 승리하고 나라를 변화시킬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인생이라는 마라톤을 완주하는데 결승선을 향해 많은 이들이 달려갑니다. 온갖 장애물들 속에서 넘어지고 숨이 끝까지 차올라 힘들어 나는 안 될 것 같아. 그만할래. 여기까지야. 하고 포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면에 포기하지 않고 결승선에 끝까지 도달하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성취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비록 그 과정에 많은 장애물들이 있고 험난하더라도 말이죠. 우리 모두의 출발선이 다르며 모두가 선두가 될 수는 없습니다. 또 첫 출발이 늦거나 시행착오가 많다고 해서 우승하지 못하는 법도 없습니다. 첫 출발이 빠르다고 출발선이 좋다고 해서 우승을 잘하는 법도 없습니다. 땀과 인내를 알고 포기 대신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사람에게 성공이 옵니다. 그리고 수많은 장애물들과 변수를 만나지만 어떤 문제나 어려움 앞에 한 번 극복하고 두 번 극복한 사람은 또 다른 어려운 상황에서도 단단한 마음을 갖게 되어지고 성장하며 성공의 이정표가 되어지는 과정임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뷰티풀 마인드였습니다.